데드 기법이라는 것은 요거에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뭐가 있냐면은 최근에 한 50% 이상, 50% 이상 급등이 나와야 됩니다. 급등이 나와야 되고 엘리어트 최소 2파 이상 나와야 돼요. 1파가 아니고 2파 이상 나와야 됩니다. 이 말은 뭐예요? 고점, 주가가 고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주가가 우상향으로 아주 고점, 고점이 형성돼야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큰 세력이 일단 들어온 거예요. 나갔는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쉽게 말하면 차트로 보면은 이렇게 돼야 돼요. 장기 이평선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은 주가가 이렇게 돼야 돼요. 이 정도의 주가가 상승이 나와야 이 기법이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자, 여기서 이런 종목들 있죠. 최근에 강력한 세력이 들어온 종목이 첫 번째 다이는 약속의 자리입니다. 되돌림 자리라 그러는데, 첫 번째 다이는 장기 이평선. 아까 했죠? 초록색, 그죠? 까만색, 이 점선 이렇게 세 개 있었죠. 올라가서 첫 번째 다이는 요거 세 개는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데, 중요한 거는 이게 이격이 이렇게 부채꼴로 이 정도는 벌어져야 돼요. 이게 붙어 있으면 안 돼요. 이게 벌어져가 있는 상태. 이 이격이 확장이 된 거죠. 이격이 역배열에 확장됐다가 정배열에서 확장된 상태에서 첫 번째 다이는 이 데드 기법이 아주 중요한 기법이 됩니다. 제가 보여드릴까요? 제 차트를 안 보고 앞으로 쭉 당겨 볼게요. 당겨가지고, 자, 이게 급등이 나왔잖아. 봐봐. 이렇게 주가가 단기간에 개급등이 나오죠. 자, 이게 벌어지죠. 초록색, 까만색이 벌어지잖아요. 이렇게 벌어지는 라인에서 보면은 맨 처음에 다이는 이 정도의 상승이 나와서 맨 처음에 다이는 초록색, 까만색, 요 점선 세 개를 한번, 유심히 봅니다. 반등 나와요, 안 나와요? 나 차트 안 본 거예요. 자, 반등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자, 첫 번째 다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정도면 지금 상한가 나왔죠, 그죠? 봐요. 예. 그리고 이게 두 번째부터는 힘이 없어요. 그 두 번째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하려면 손절 잡고 해야 되고 해야 됩니다. 이게 데드 기법이라는 거거든. 이거는 바로 갔긴 갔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보세요. 자, 첫 번째 또 다이죠. 그죠? 이 한번 파동이 나오고 딱 첫 번째 다이는 자리죠. 거기가 딱 기술적 반등 자리예요. 이게 이탈되죠. 이탈되면은 이제 그 다음에 까만 선이 돼요. 까만 선이. 요거 계속, 요거는 지금 계속 타고 가버리네요. 그죠? 예, 여기, 예, 요거는 지금 여기 외봉, 여기 타고 가버리죠. 이게 엘리어트 3파, 이렇게, 여기서부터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데, 기술적 그 엘리어트 2파 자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2파 자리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쭉 가볼게요. 자, 반등이 요 세 개 선에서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이제부터는 예, 여기서는 조심해야 됩니다.
어? 나와요, 안 나와요? 잘 봐요. 기술적 반등이 이게 되돌림 자리거든요. 이게 만약에 밑으로 확 이탈돼도요, 그 다음 반등 때 본전 주고 빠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쭉 살펴보라는 거죠. 이게 데드 기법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걸 연습을 해야 되고 경험치를 길러야 됩니다. 요때부터는 이제 여기 힘이 밀리는 거예요. 보시면은. 그죠? 아까 말했죠. 확장이 돼야 된다 그랬죠. 확장이. 예. 확장되면은 이제 요런 자리 되죠. 확장되면은. 이게 벌어져야 돼요. 이게 항상. 벌어져야 돼. 예, 벌어지고 나면은 이게 확 뛰는 이런 자리가 더 좋아요. 이런 확 뛰어오르는 이런 자리죠. 이렇게 뛰었다가 이렇게 빠졌는데 이 확장이 돼 있어야 돼요. 그럼 여기 약속의 자리란 말이죠. 약속의 자리. 되돌림 다 나오죠. 지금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탈되고 끝나버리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를 들어서 여기도 만약에 예, 이렇게 급등이 나오죠. 이걸 확장 덜 됐는데 급등이 나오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 예, 그죠? 예, 반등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실패해서 여기는 실패했네. 그죠? 실패해도 되돌림 본전 나오고, 그 다음에 까만 선, 예, 그리고 여기 되돌림 자리. 그죠? 이거는 많이는 안 나왔네요. 그죠? 쌍봉 찍고 빠져가지고 많이는 안 나왔고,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우리가 급등주를 찾아요. 막 이렇게 개급등이죠. 이렇게 벌어지는 이런 급등이잖아요. 이게 벌어져야 됩니다. 벌어지면 요 선 세 개, 요 선 세 개는 여러분들이 아주 중요한 지지 반등 자리가 돼버려요. 보이시죠? 예. 아주 중요한 지지 반등 자리 되는 거 보이죠? 보여요, 안 보여요? 이거는 예, 5분에 우리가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예, 해당이 되어, 예, 지금만 들어가면 안 되지만은 과거로 보면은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어디서 반등 나오는지 잘 보세요. 되돌림이 요걸 살짝 안 주고 되돌림이 어디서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지지 받는지 안 받는지. 이게 약속의 자리거든요. 예, 이거를 내가 공짜로 주다니. 예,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예, 이렇게 급등 나오는 구간은 다 먹혀요. 이렇게 급등이 딱 나오죠. 딱 봐봐. 예, 저는 이 차트, 예, 그죠? 보여요, 안 보여요? 어디서 반등 나오는지 지금 예, 확실하게 보이죠? 어? 제가 말했던 예, 선 세 개에서 반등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세요. 응? 여기서 살짝 밀렸지만 예, 그죠? 거의 맞죠? 거의 거기서 이게 확장이 돼야 돼요. 무조건. 확장이. 이게 이제 세력주죠. 개급등했던 것들. 예. 5분에 이제 아이텍 반도체 같은 거 한번 볼까요? 자, 어디서 반등 나오는지 보세요. 예. 어디서 반등 나옵니까? 어? 최근에 급등했던 것도 뭐 있어요? 최근에 급등했던 거.
응? 어디서 반등 나오, 이런 데도 볼까요? 예, 요 앞에도 볼게요. 어디서 반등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했죠. 여기서 만약에 예, 바로 밀리잖아요. 그럼 반등, 예, 기술, 예, 여기서 되돌림이 나온다고. 그죠? 유니크? 요거 아직 안 내려왔네요. 예, 요것도 만약에 외봉이죠. 내려오면은 예, 여기서 반등입니다. 무조건. 데드 기법도 여러분들 예, 급등주를 놓쳤잖아요. 예, 지금 만약에 어떤 종목 개급등을 해갖고 막 예, 날라가 놓쳤어. 근데 그 다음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지. 우리가 100% 기법에 100%는 없어요. 어? 근데 이제 방금 예, 말씀드린 데드 기법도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제가 하나 힌트를 드리면은, 자, 200 이렇게 확장이 되는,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확장이 되는 부분 있죠. 이런 부분에 여러분들 들어가야 돼요. 데드 기법이 이렇게 확장이 되는 부분. 그런데 나중에 되면은 이 예, 111선하고 111선이 밑으로 꺾여요. 네, 눈에 보일 만큼 예, 꺾이면서 200, 예, 이렇게 확장이 됐다가 111선이 완전히 꺾일 만큼 이 눈에 보이는 게 있어요. 예, 이게 데드 하면서. 그럼 이런 종목은 이제 여기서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제일 좋은 거는 여기서 이평선은 살아있는데 캔들이 급작스럽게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딱 빠지는 게 있어요. 밑으로. 그런 게 좋고, 이게 확장이 되는데 이게 예, 눈에 보일 정도로 이게 예, 굽어가지고 이게 좁혀지는 게 있어요. 요런 부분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보통 보면 엘리어트 3파가 끝나고 여기서 역 헤드앤숄더 나오고 쌍봉 찍고 나면은 요게 딱 붙거든요. 예, 찍고 이게 딱 빠지면 붙거든요. 외봉에서 빠지면 이게 안 붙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래요. 첫 번째 그러죠. 외봉에서 빠지고 쌍봉을 찍고 빠지면 이거는 이제 이미 이평선이 꺾였어요. 밑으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 올라갈 종목도 먼저. 근데 올라갈 종목보다 저게 더 쉬울 수가 있어요. 예, 다른 차트 보니까 딱 들어맞죠? 그게 확률이 70% 이상은 무조건, 예.